정리해드리면 건배사 인사말 짧게 훌륭하게 즉흥적으로 해내는 방법은 소취와 당취평이 있는 것처럼 소주에 취하면 하루가 즐겁고 당신에 취하면 평생이 즐겁다는 말처럼 제가 워드 플레이 해드렸죠? 한번 따라서 합니다. 감확스 외구박 시작. 감확스 외주 외구 외구박. 네, 중국어 같죠? 감확스 외구박. 네, 언제 어디서든 어떤 자리에서든 어떤 때이든 간에 인사말을 시키시면 건배제안을 시키시면 가장 먼저 해야 될 일이 뭐예요? 감사. 놀랍습니다. 오늘 이처럼 여러분들과 함께 할 수 있다니요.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 더군다나 이 자리에서 제가 인사말을 할 수 있다니요. 캡틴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감사하고 감사하고 감사하세요. 그래야 좋아 보이는 거예요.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어떻게 성공했어? 열심히 하니까 되던데? 이거 아주 성공이 다시 그 성공이 쪼그라드는 거예요. 근데 성공을 빛나게 하는 방법은 여러분 덕분입니다. 당신 덕분입니다. 운이 좋았습니다. 이렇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하십시오. 그 다음에 확인하셔야 돼요. 이 자리에 내가 왜 서 있는지, 어떤 역할을 해야 되는지. 아, 건배제안? 잔을 모두 채워주세요. 확인하세요. 그리고 나서 가도 됩니다. 그리고 내가 오늘 무슨 말을 해야 되는지 키워드 3개를 확인하세요. 그리고 분위기를 스케치하세요. 네. 11월 막바지입니다. 모두가 다 울긋불긋한 단풍을 보러 산으로 갔습니다. 들로 갔습니다. 바다로 갔습니다. 근데 여러분들은 내일을 위해서 이 자리에 함께 하고 계시잖아요. 감사할 일입니다. 그리고 탁월한 선택이십니다. 스케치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외는 뭐죠? 아, 외가 아니라 의구박입니다. 의미구를 만드는 거예요. 네. 내일을 위해서 오늘 준비하고 있는 여러분들이 정말 자랑스럽습니다. 의미구가 됐죠? 네. 이거를 반 나눠서 내일을 위해서 준비하고 있는 당신들의 모습이 자랑스럽습니다. 당신들의 모습이 그렇고 우리들의 모습이 하면 자랑스럽습니다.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내일을 준비하고 있는 우리들의 모습이 너무너무 자랑스럽습니다. 내일도 또 다른 내일 준비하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이 덕담으로 끝나거나 박수를 유도하라 이런 말씀드렸고요. 제가 스피치 3요소를 얘기했잖아요. 근데 여러분들의 스피치를 들으면서 새로운 3요소를 발견했습니다. 놀라운 겁니다. 스피치 3요소, What, How, Looks잖아요. What이 뭐였죠? What.
What? 키워드로 로직을 준비하라 이거였어요. 키워드로 로직을 준비하라. How는요? 무엇보다 제가 강조했던 게 포즈였거든요. 포즈. 더미지 말고 끊어서 말하라 이거고요. 그 다음에 looks는 뭘까요? 비언어적 looks. 요즘 제가 강의할 때 looks 오감으로 느끼도록 해줘라는 얘기를 하거든요. 시각, 청각, 후각, 미각, 촉각. 시각이 83%, 청각이 11%, 후각이 1%, 미각이 2%, 촉각이 3%에서 100%거든요. 사람들은 오감을 통해서 인지하거든요. 근데 그 오감을 인지할 수 있도록 하라는 거였는데 오늘은 제가 What, How, Looks를 이렇게 바꿨습니다. What? 반전이 있느냐? 반전. 누구나 다 의미 있는 스피치는 할 수 있는데 재밌게 하려고 하면 반전을 생각하라. 어떻게 하면 뒤집을까를 생각하라. 그 다음에 how to say, 어떻게 전달해요? 오늘 한은미 님이 너무 잘했어요. 오늘 한 단계 또 이렇게 업그레이드 되셨습니다. 한은미 모습 보면서 스피치가 보고 읽으셨어요. 처음에는 오셔가지고 안 떨고 중간에 포기하지 않고 내려가는 게 최상의 목표였었어요. 한은미는. 그렇죠. 두 번째는 보고 읽고 내려가는 게 최상의 목표였었어요. 지금은 오늘은요, 계속 질문으로 했습니다. 그래서 아주 청중의 반응을 적절하게 끌고 갔습니다. 그리고 질문하고 나서 또 좋은 답변해 줬다고 그 분에게 고마움까지 표현했습니다. 한은미, 박수 한번 보내주시죠. 네. 네. 큐가 살아있느냐, 큐가 살아있는 스피치를 하고 있느냐 하는 걸 여러분들이 항상 기억해 두셔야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What, How, Looks잖아요. 비주얼한 거, looks. Looks에서 빠뜨리지 않을 것은 뭐냐면 제스처가 살아있느냐. 자, what 하면 반전이 살아있느냐, how 하면 question이 살아있느냐, looks 하면 제스처가 살아있느냐. 한번 여러분들이 한번 따라해 주시겠습니다. What?
반전이 살아있느냐?
반전이 살아있느냐. 여러분 스피치에, 여러분 삶에 반전이 항상 들어갔었으면 좋겠습니다. 그게 재미를 부과할 수 있는 힘입니다. 그 다음에 how to say, 어떻게 전달해요?
질문이 살아있느냐?
질문이 살아있느냐. 질문을 빠뜨리지 말고 질문법을 많이 쓰세요. 그 다음에 looks는 제스처가 살아있느냐 하는 것이었습니다.
제스처.
자, 그래서 오늘 커뮤니케이션 5가지 기준 따라서 합니다. 스트로크.
스트로크.
네, 끊임없이 맞장구 치고 반응 보여주는 거예요. 그 사람의 호감형입니다. 무덤덤한 사람, 무표정한 사람, 무반응적인 사람은 정말 별로 옆에 함께 하고 싶지 않아요. 그 다음에 Labeling, 매너.
Labeling,
Labeling은 매너입니다. 사전에 예고해 주는 겁니다. 그 다음에 speaking.
Speaking,
Speaking 중에 빠뜨리지 않아야 될 것이 있어요. 어떤 개념을 가지고 있어야 돼요? 말을 끊임없이 하는 게 말을 잘하는 게 아니라 적절히 침묵을 주는 것이 말을 잘하는 것입니다. 바꿔서 얘기하면 침묵이 때론 강한 메시지를 전달한다는 사실을 아셔야 됩니다. 네, 그러니까 침묵할 줄 알아야 돼요. 네. 자, Stroke, labeling, speaking, listening. Listening은 hearing하고 달라요. Hearing은 자연의 소리를 그대로 듣는 것이고요. Full volume 소리를 그냥 듣는 거지만 listening은 의도적으로 귀를 기울이고 듣는 거니까 우리는 listening을 잘 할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question. Question의 질문법 제가 8가지를 알려드렸는데요. 극렬, 미탐,
가소성,
가소관, 마지막으로
탑.
기.
기적,
자, 한번 합니다. 긍정적으로 질문하라. 또
긍정적,
열린 질문하라. 미래형 질문하라. 탐색적인 질문을 하라. 가, 가정법을 써라.
가정, 소유,
소유에 관한 질문하라. 이게 누구 건데 누구 생각입니까? 그 다음에 관.
관점,
그렇다면 고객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클라이언트는 어떻게 생각할까요? 관점 질문하라. 그 다음에 마지막 최고 위대한 질문은 뭐라고 해요? 기적적 질문. 만약에 오늘 이 사실들이 기적처럼 이루어진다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그것이 바로 그 사람의 가능성을 끄집어내주고 성장 발판을 열어주는 질문이라고 했죠. 질문으로 상대를 성장하게 할 수 있는 힘을 갖게 합니다. 동물하고 인간하고의 차이점 말씀드렸죠. 인간만이 질문으로 상대를 끄집어내줄 수 있는 발전 가능성을 쫙 끌어올릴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질문법인 것입니다. 자, 강의에서 줄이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